네, 안녕하세요. YES부동산 인소장.
네, 촬영에는 비형 부부가 오랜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잠시 보여드렸던 리모델링 중인 원룸을 좀 더 하셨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드리려고 왔어요.
네.
제 현관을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신발장하고 수납 공간 같이 할 수 있는 이렇게 장을 만들어 두셨고요.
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인터폰 이제 화상으로 될 수 있는 거 해두셨고, 그 옆으로는 이제 옷장 오픈식으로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여기는 옷 걸고 여기 이제 옷 이렇게 접어서 놓으시면 되겠죠.
네. 네.
여기 소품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그리고 네, 오픈형의 원룸이고요.
전체적인 방을 한번 잡아보고, 현재 영상 모습이 이제 현관 들어왔을 때 내부에 보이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왼쪽 공간으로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침대가 들어올 곳이고요. 여기 이제 개인용 침대 들어오고, 벽면에는 이렇게 에어컨 이건 설치되어 있던 거고, 이렇게 간접 무드등은 새로 디스플레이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인테리어적인 효과를 많이 신경을 써서 옵션을 이제 갖추셨는데, 이제 공간 활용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뭐 이제 좀 아쉬운 부분도 저희 눈에는 보입니다만, 이제 새거, 이제 도배와 장판 같은 경우가 새거라는 점, 이런 부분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네, 요즘 트렌드에 맞게 도배 아니고 페인트 되어 있는 거죠?
네, 특수 페인트라고만 알려주셨는데, 네, 인체에 전혀 무해한 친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들었어요. <laughs> 네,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공간 활용하기 위해서 벽걸이 TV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간은 그냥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 책상이 필요하시다면 책상도 놔주시고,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입니다.
네, 입주실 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옆에 냉장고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수납 공간이 있는데 싱크대랑 같이 옆에 있으면서 이렇게 네, 식탁하실 수 있게 이렇게 꾸며주셨어요.
네, 아일랜드 식탁이 네, 호환이 되고 있고요.
네, 밑에 수납 공간도 있죠.
네.
옆에 이제 싱크대 위에도 이렇게 상부장 대신에 이렇게 오픈으로 선반 해두셨고요.
네.
수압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네, 물 잘 나오고 있고, 여기 전기 인덕션 한 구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 드럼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주방 뒤쪽으로 이제 도시면,
네, 요런 지금 주방 타일도 짚고 가면, 네, 타일도 다 새 제품으로, 네,
아, 네네네. 깜빡할 뻔했군요.
벽지보다 훨씬 좋습니다.
네, 마감이 다 되어 있다는 점.
친구들, 네, 사용하실 때도 깔끔하게 위생적으로 쓰실 수 있어요.
네. 네, 일반 원룸에는 주방 공간에 보통 이제 특수 벽지나 일반 벽지를 쓰시는데 타일 하시면 주방 공간은 효율적입니다.
벽지, 네, 그런 건데 그거보다 훨씬 낫죠. 네, 그리고 이제 욕실도 완전히 다 탈바꿈 하셨는데요.
네, 주인분께서 가장 어필하는 부분이 우리 집은 욕실이다. 전체적인 올수리를 했고, 네, 금전적인 부분이 가장 많이 들어갔다고 어필을 하셨거든요.
<laughs> 저희가 봐도 욕실이 예뻐요. <laughs> 우선 타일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네요.
네. 네.
이게 포인트로도 이렇게 블랙 휴지걸이, 세면대도 네, 기본적으로, 네, 그렇죠.
이렇게 세면대 한번 설명해 주시면은 아담하게 공간 활용에 맞게끔
이렇게 지금 저기다 걸려 있어야 되는데 내려와 있네요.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수건장에서 변기와 세면대까지 전체 수리가 되어 있는 깔끔해진 원룸입니다. 네, 저희가 일주일 전, 한 10일 전에 촬영됐을 때는 본 지금 리모델링 되는 원룸이 월세 가격이 28만원이 8만원이었는데 요번에 구정 전에 임대가를 절충을 하셨습니다. 뭐 밑에 자막이 나가고 있지만 금액적인 설명을 해드리면 25만원 돈으로 현재 절충이 된 부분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새로, 네. 네, 그 금액으로 새로 리모델링한 원룸, 그냥 본인이 처음 쓰는 거니까요. 그게 이제 메리트 있는 거죠.
네, 요 지금 보신 원룸 이름 알려주시고요.
네, 원룸 이름은 더 룸이라는 원룸이고요. 정보대 친구도 우송대 친구도 어학센터 가까운 친구들이 제일 가깝겠네요.
네.
그런 친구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소장이었습니다.
네. 네, 더룸 리모델링 된 집에서 각 서캠퍼스와 동캠퍼스 통학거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학교 정문에 위치해 있는 원룸들하고 달리 지금 리모델링이 이제 완료된 더룸 건물하고는 현장에 오시면 좀 거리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참고 자료로서 그렇게 멀지 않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더룸 현장에서 촬영된 동영상 추가 자료로서 첨부되는 부분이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고 현장에서 직접 확인을 해 보시고자 하시면 네, 저희 YES부동산 인소장님께 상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도 서비스는 네이버 지도를 참고하고 있습니다.
우선 거리 측정을 보시면 현 checking된 데가 건물 이름은 백악관이라고 나와 있는데 현재 더룸으로 건물 리모델링을 하면서 건물 명칭도 변경된 부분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서캠퍼스 정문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오전에 손님 미팅하면서 직접 더룸 건물부터 저희 YES부동산 사무실까지 거리를 재어봤는데요. 약 6분 정도 소요되는 부분으로 제가 타이머를 확인했습니다. 우선 더룸에서 포인트를 찍어서 시작하면은요, 이렇게 동광초등학교 정문이고 저희 사무실이 바로 앞에 있고, 저희 YES부동산 기준으로 건너편으로 서캠퍼스 동문, 정문이 위치해 있음을 알 수 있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면 560m 정도에서 8분 정도 거리가 찍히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현 더룸 위치에서 제가 타이머 체크를 해봤는데 저희 사무실까지 6분이 소요되는 것을 현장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보시면 서캠퍼스는 정문과 쪽문, 청운 1숙 기숙사 계단으로 학과 건물을 또 인접할 수 있는데요. 현재 지금 checking되는 부분이 학교 청운숙을 지나서 학교 운동장까지 들어오는 거리뷰를 보실 수 있는데요. 약 500m로 7분 정도 소요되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우송대학교 서캠퍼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철도물류관, 보건의료과학관, 정례원, 사회복지융합관, 우송관 이쪽 부분에 관련 학과 친구들이 정문 쪽으로 많이 찾는 부분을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저희 YES부동산이 학교 정문 바로 안쪽으로 위치해 있다 보니까 학교 정문에 위치되어져 있는 현 블럭, 원룸 밀집 지역의 메인 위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가장 학생들이 자취를 선호하는 위치라고 해서 메인으로 체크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요 블럭에서 조금 떨어진 더룸 원룸 건물을 거리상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서캠퍼스뿐만 아니라 동캠퍼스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한 번 더 체크를 하시면 현재 동캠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요렇게 지금 보시면 동캠퍼스 체육관 건물이 보이시죠? 체육관까지 해서 400m 5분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요. 여기에서 북문, 우송정보대학교 후문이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시고, 여기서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체크가 안 되네요. 이렇게 해서 네, 지금 road view 상으로는 우송산업교육연구원으로 나옵니다만, 여기가 마찬가지로 테크노 디자인 센터에서 명칭이 좀 바뀐 걸로 확인이 됩니다. 제가 뭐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진 않았는데요. 현 포인트에서 다시 연결해서 확인을 해보면 체육관에서 5분, 체육관에서 이제 연결해서 3분 정도, 그러면은 지금 마찬가지로 8분여 정도, 통학거리가 10분 정도 미만으로 소요되는 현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송대학교 서캠퍼스 정문에서는 워낙 가까워서 원룸들 거리가 보통 1분 내지 멀어야 3분, 5분 사이인데, 현재 리모델링 된 더룸은 그보다 조금 길은 7분에서 8분 정도의 소요 시간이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는 현장에서 더룸 내부와 그 주변 모습 한 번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